좌표 평면에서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y는 n이 함수 이것과 이것의 그래프랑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한대. 그러니까 얘는 원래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이, 영에서 원래 아래로 볼록인데 요렇게만 그려져. 그치? 선생님이 그냥 x축만 그린 거야. 그리고 y는 n이야. n이 어차피 자연수니까 위에서 만날 거야. 그럼 이제 요 값을 우리가 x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한대. 그럼 이 교점은 바로 얘네들을 연립한 것의 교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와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n 하고 만나는 이 교점의 x좌표가 에이엔이야. 그래서 여기다 다 바로 에이엔을 집어넣을게. 그리고 우리가 찾는 이 부분은 요 반대쪽은 음수지만 이쪽은 양수기 때문에 제곱근 했을 때 우리가 a의 n 플러스 이는 루트 n이고 요쪽 부분은 그 다음에 에이엔은 요렇게 나와. 됐지? 그럼 에이엔이 바로 얘인 거야. 이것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것의 개수야. 이거 꼭 기억해야 되는 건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개수가 달라졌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n이 홀수면 되게 쉬워져. 얘가 양수든 영이든 음수든 상관없이 에이엔의 n제곱근은 무조건 한 개가 나와. 그럼 여기서 홀수 몇 개 있어? 바로 보일까? 원래 에프에 일이 있었으면 일에서 이십까지는 스무 개지만 반은 홀수고 반은 짝수야. 그런데 여기에서는 일은 뺐잖아. 그러니까 열 개 중에 하나 빼니까 홀수는 아홉 개야. 그 아홉 개당 얘는 실근이 한 개씩만 나오는 거니까 얘는 구가 되는 거야. 홀수일 때는. 그 다음에 두 번째 n이 이제 짝수일 때를 한번 해보자. 짝수일 땐 또 달라져. 짝수는 이, 에이엔이 짝수는 에이엔이 양수면 실근이 두 개고 에이엔이 영이면 실근이 한 개고 에이엔이 음수면 실근이 없어. 이해되지? 근데 에이엔이 양수인 경우는 한번 봐보자. 양수인 경우는 이거 넘어가서 이가 될 거고 제곱해주니까 사보다 커. 사보다 큰 짝수는 무조건 두 개씩 나와. 여기서 사보다 큰 짝수 몇 개 있어? 원래 이부터 이십까지는 짝수, 원래 일부터 이십까지에 이, 이부터 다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부터 이십까지는 짝수가 열 개야. 그 중에 사보다 큰 짝수 이하고 사 빼면 여덟 개야. 그럼 이건 여덟 개마다 두 개씩 나와서 열여섯이 될 거고, 영일 때는 얘네들이 같아지는 거니까 사야. 여기다가 사 넣으면 딱 영 나와. 사일 때는 우리가 에이엔이 여기가 n이 사면 얘가 영이 나와서 영은 우리가 제곱근 실수인 거 한 개밖에 안 존재하지. 그래서 얘는 한 개야 그냥. 마지막 영보다 작을 때는, 영보다 작은 건 뭐야? 반대가 되겠지. 사보다 작은 짝수는 이 하나밖에 없어. 이일 때도 그러면 영이 되는 거야. 이일 때는 알겠지? 그러니까 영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찾아야 되는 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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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더하는 거야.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십이고 여기 십육 더해서 답은 스물여섯 개가 답이 되는 거야.